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임업직렬 합격자 박수연입니다.
점수 어떻게 돼요?
국가직 때는 국어 백 점, 영어 구십 점, 한국사 구십 점, 조림과 임업경영 둘 다 칠십오 점 받았습니다. 지방직은 국어 팔십 점, 영어 구십오 점, 한국사 구십 점, 임업경영 구십 점, 조림학 팔십 점 받았습니다.
시험에서 어려웠던 과목이랑 공부하면서 어려웠던 과목이,
공부하면서는 영어가 가장 어려웠고 시험 보면서는 이제 전공이 가장 어려웠습니다.
시험할 때 왜 전공이 좀 어려웠어요?
내가 모르는 문제가 나올 거라고 알고 들어갔음에도 모르는 부분이 많이 나와가지고 어렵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풀면서도 어, 전공에서는 못 맞아도 다른 과목에서 커버할 수 있어 하면서 멘탈이 무너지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.
하루 순공 시간이랑 주 몇 일 공부하셨는지,
제시를 시작하고 초중반에는 이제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하고 주말 이틀은 쉬었습니다. 그러니까 주 사십 시간을 공부했던 거죠. 그러고 이제 중후반쯤에는 일요일 하루만 쉬고 주 오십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됐어요?
저는 여섯 시 반에 기상을 하고요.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수영을 가고요. 갔다 와서 이제 씻고 아침을 먹고 준비를 해서 아홉 시까지 독서실에 도착합니다. 이제 열두 시 반까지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아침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열두 시 오십 분부터 한 시 십 분까지 낮잠을 잤습니다. 그러고 이제 한 시 십 분부터 두 시까지 점심을 먹고 다시 두 시 십 분에 독서실에 가서 저녁 여섯 시까지 오후 공부를 했습니다. 오후 여섯 시 십 분부터 저녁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저녁을 먹고요. 그다음 일곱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저녁 공부를 마치고 집에 가서 씻고 자면은 열한 시 반에 취침을 하고 이제 다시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납니다.
공부하면서 그 힘들었던 적 있으세요?
어, 아픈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계속 앉아있으니까 아프기도 아프고 사람이 이제 몸이 가만히 있으면 머리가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옛날 생각부터 별의별 생각이 많이 났었는데 그때마다 책을 읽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읽고 싶은 소설책이나 이런 거 읽고 공부가 아예 안 될 때는 그냥 독서실에서 공부 안 하고 책을 읽기도 했던 것 같아요.
고득점 비법 같은 거 있을까요?
그러니까 완벽을 버리고 오히려 마음 편하게 임하는 게 고득점의 비법이 아닌가. <laughs> 약간 뻔한 얘기지만 근데 사실 이제 수험생들 실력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 약간 합격점 그 언저리에서는 이제 누가 누가 실수를 덜하냐의 차이인데 대부분 이제 실력이 비슷하다면은 시험날 멘탈 관리를 누가 더 잘 잡고 시험을 이끌어 가서 실수를 덜하느냐, 그게 이제 고득점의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.
슬럼프는 따로 없으셨어요?
초시를 이제 실패를 하고 슬럼프가 찾아왔는데 그때는 그냥 공부를 아예 안 하고 두 달 동안 쉬었던 것 같아요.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보니까 어쩌면 약간 공부를 규칙적으로 하루하루 이제 뿌듯하게 살아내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게 뿌듯하고 좋지 않았나 싶으면서 그렇게 어, 지나갔던 것 같아요. 슬럼프가 찾아오면은 한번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보시고 진짜 이 길이 맞나 생각을 해보시고 돌아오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.